이건 말도 안 돼. 런던의 편집자가 경악했습니다.
Now you might
6년간 만든 300페이지 교재. 하루 만에 쓸모없어졌습니다. 24개 글자를 발견한 순간이었습니다. 영국 문맹률 16%, 한국 문맹률 1% 미만. 사라 콜린스는 이 숫자 앞에서 자신의 커리어 전체를 의심했습니다. 왜 영어는 2년이 걸리고 한글은 며칠이면 끝날까? 500년 전 조선의 왕이 만든 설계도가 현대 런던 출판계를 뒤흔들고 있었습니다. 그녀가 퇴근 후 몰래 한글을 공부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3일간의 실험이 모든 것을 바꿨습니다. 지금부터 한 편집자의 발견, 그 놀라운 6개월의 기록을 공개합니다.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댓글은 사랑입니다. 영상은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해요.
안녕하세요. 저는 사라 콜린스입니다. 런던에 있는 작은 출판사에서 어린이책 편집자로 일하고 있어요. 올해로 6년째입니다. 제 책상 위에는 지금 막 인쇄소에서 돌아온 책이 놓여 있습니다. 7살 아이들을 위한 영어 읽기 교재예요. 320페이지입니다. 작년판이 295페이지였으니까 25페이지가 늘었죠. 왜 늘었을까요? 예외 규칙을 추가해야 했기 때문입니다. 영어는 복잡해요. 예를 들어 cat의 A는 에 소리지만 케이크의 A는 A 소리가 납니다. 같은 글자인데 발음이 다른 거죠. 더 심한 건 묵음이에요. 나이프를 보세요. K는 소리가 안 나요. island의 S도 마찬가지고요. 아이들은 이걸 하나하나 외워야 합니다. 제 동료가 커피를 들고 다가왔습니다. 사라, 이번 책 정말 두껍네. 아이들이 힘들어하겠어. 저는 한숨을 쉬었어요. 어쩔 수 없어요. 영어 철자법이 원래 그래요. 6년 동안 이런 교재를 만들어 왔지만 갈수록 책은 두꺼워지고 아이들은 읽기를 싫어했습니다. 영국 아이들은 읽고 쓰는 걸 배우는데 평균 2년에서 3년이 걸려요. 그것도 매일 학교에서 배우는데 말이죠. 퇴근길 지하철에서 저는 책을 다시 펼쳤습니다. 규칙이 너무 많았어요. 이 규칙, 저 규칙, 그런데 또 예외가 있고요. 아이들한테 미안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집에 도착해서도 기분이 개운하지 않았어요. 부엌에서 저녁을 준비하면서도 계속 생각했습니다. 왜 영어는 이렇게 어려울까? 더 쉬운 방법은 없을까? 그날 밤 저는 침대에 누워서 천장을 바라봤습니다. 내일도 또 비슷한 교재를 만들겠죠. 400페이지, 500페이지로 점점 늘어날 거예요. 그렇게 제 6년 차가 끝나가고 있었습니다. 그로부터 일주일 후였습니다. 편집장이 제자리로 왔어요. 사라, 새 프로젝트가 있어. 한국 출판사랑 공동 작업이야. 한국이요? 저는 한국에 대해 아는 게 거의 없었습니다.
K-팝 정도? 친구가 좋아하는 드라마가 한국 거라는 것 정도만 알았죠. 그날 오후 이메일이 왔습니다. 한국 담당자 김지훈 씨였어요. 한국 그림책을 영어로 번역하는 프로젝트였습니다. 첨부 파일을 열었죠. 원고 파일이 두 개였어요. 하나는 영어 번역본, 하나는 한글 원문이었습니다. 한글 파일을 열었습니다. 신기한 글자들이 보였어요. 동그라미, 네모, 선들이 조합되어 있었죠. 어떻게 읽는 걸까? 궁금했습니다. 파일 아래에 짧은 설명이 있었어요. 한글은 24개 기본 글자로 구성됩니다. 자음 14개, 모음 10개. 이 글자들을 조합해서 모든 소리를 표현할 수 있습니다. 24개요? 저는 다시 읽었습니다. 영어는 26개 글자인데 수백 가지 규칙이 필요하잖아요. 그런데 24개로 모든 소리를 표현한다고요? 점심시간이었습니다. 저는 샌드위치를 먹으면서 휴대폰으로 검색했어요. 한글 배우기. 수십 개의 영상이 나왔습니다. 그 중에서 30분 만에 한글 마스터라는 제목이 눈에 들어왔어요. 30분? 말도 안 돼. 저는 클릭했습니다. 영국인 선생님이 나왔어요. 한글은 세상에서 가장 배우기 쉬운 문자입니다. 24개만 외우면 읽을 수 있어요. 영상을 보는데 점점 놀라웠습니다. 자음과 모음을 조합하는 방식이 마치 레고 블록 같았어요. 기본 글자에 다른 글자를 붙이면 새로운 소리가 만들어졌습니다. 규칙적이었죠. 그날 저녁 집에 돌아와서 노트북을 켰습니다. 무료 한글 강의를 찾았어요. 첫 수업은 15분짜리였죠. 자음 14개를 소개하는 내용이었습니다. 저는 종이를 꺼내서 따라 썼어요. 생각보다 어렵지 않았습니다. 선생님이 말했어요. 이 글자들은 발음할 때 입모양을 본떠서 만들었습니다. 입모양을 본떴다고요? 이게 무슨 뜻일까? 저는 거울을 가져와서 소리를 내보며 입모양을 관찰했습니다. 정말이었어요. 혀의 위치와 글자 모양이 연결되어 있었죠. 신기했습니다. 영어 알파벳 어는 왜 어일까요? 아무도 몰라요. 그냥 옛날부터 그렇게 써온 거죠. 그런데 한글은 이유가 있었어요. 과학적인 원리가 있었습니다. 다음 날 회사에서도 계속 생각났습니다. 점심시간마다 핸드폰으로 한글 연습을 했어요. 동료들이 물었죠. 사라, 뭐 하는 거야?
저는 그냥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새 프로젝트 준비하는 거야. 밤 11시가 넘었습니다. 저는 여전히 노트북 앞에 앉아 있었죠. 내일 출근해야 하는데 잠이 안 왔어요. 머릿속에는 온통 한글 생각뿐이었습니다. 첫째 날이었습니다. 퇴근 후 집에 도착하자마자 노트북을 켰어요. 30분만 해보자. 저는 타이머를 맞췄습니다. 한글 강의 영상을 틀었어요. 선생님이 화면에 나타났죠. 오늘은 기본 자음 14개를 배우겠습니다. 저는 노트를 펼치고 펜을 들었어요. 하나씩 따라 썼습니다. 선이 하나, 선이 두 개, 동그라미. 생각보다 단순했어요. 20분쯤 지났을 때 14개를 다 외웠습니다. 그 다음은 모음 10개였죠. 모음도 비슷했어요. 기본선 몇 개와 점으로 만들어졌더라고요. 30분이 지났을 때 저는 24개를 다 썼습니다. 믿기지 않았어요. 정말 이게 끝이라고. 둘째 날 저녁이었습니다. 이번엔 조합을 배웠어요. 자음과 모음을 붙이는 방법이었죠. 영상 선생님이 설명했습니다. 자음 하나와 모음 하나를 붙이면 하나의 소리가 됩니다. 화면에 예시가 나왔어요. 자음 하나에 모음 하나를 옆에 붙였더니 가 소리가 났습니다. 다른 자음에 같은 모음을 붙이니 나 소리가 났어요. 규칙이 명확했죠. 저는 직접 해봤습니다. 종이에 여러 조합을 써봤어요. 하나하나 소리 내어 읽었죠. 신기하게도 다 읽혔습니다. 이거 정말 레고 블록 같네. 그때 깨달았어요. 영어는 단어마다 외워야 하잖아요. cat을 보고 cat이라고 읽는 걸 따로 배워야 하죠. 그런데 한글은 조합만 알면 됐습니다. 처음 보는 글자도 읽을 수 있었어요. 셋째 날이었습니다. 이날은 진짜 문장에 도전해봤어요. 한국 담당자가 보내준 그림책 파일을 열었습니다. 첫 페이지를 봤죠. 간단한 문장이 하나 있었어요. 천천히 읽어봤습니다. 하나씩 소리를 내며 읽었죠. 처음엔 더뎠어요. 그런데 끝까지 읽었습니다. 제가 방금 한글을 읽은 거예요. 손이 떨렸습니다. 3일 전만 해도 한글이 뭔지도 몰랐는데 지금 문장을 읽고 있었어요. 이게 정말 가능한 일인가? 저는 시계를 봤습니다. 총 90분 공부했어요. 하루에 30분씩 3일. 그게 전부였습니다. 물론 완벽하진 않았죠. 느리게 읽었고 발음도 어색했을 거예요. 하지만 읽었어요. 영어로 치면 The cat sat on the mat 같은 문장을 읽은 거죠.
영국 아이들은 이런 문장 읽는데 몇 달이 걸립니다. 노트북을 닫았습니다. 머릿속이 복잡했어요. 저는 6년 동안 뭘 해온 걸까? 320페이지 교재를 만들면서 더 쉬운 방법이 있다는 걸 왜 몰랐을까? 그날 밤 잠이 안 왔습니다. 천장을 보며 계속 생각했어요. 한글의 원리를 영어에 적용할 수 있을까? 아니, 그게 가능하긴 할까? 다음 날 아침 출근길이었습니다. 지하철에서 저는 노트를 꺼냈어요. 어젯밤 생각한 걸 정리하고 싶었습니다. 노트 가운데에 선을 그었어요. 왼쪽에는 영어, 오른쪽에는 한글이라고 썼죠. 비교표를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먼저 글자 수를 적었어요. 영어는 26개, 한글은 24개. 비슷하네요. 그런데 여기서부터 달랐습니다. 영어는 26개 글자로 44개 소리를 표현해요. 어떻게요? 두 글자를 합치거나 세 글자를 합쳐서 하나의 소리를 만들죠. C, CH, IGH 같은 거요. 조합이 수백 가지예요. 한글은 어떨까요? 24개 기본 글자를 조합해서 소리를 만듭니다. 하지만 규칙이 명확했어요. 자음 하나, 모음 하나만 알면 조합할 수 있었죠. 다음은 예외 규칙이었습니다. 저는 영어 파닉스 교재를 떠올렸어요. 페이지마다 단, 이 경우는 예외입니다라는 문구가 있었죠. I before E except after C 같은 규칙도 있어요. 그런데 이것도 예외가 많습니다. With, science 같은 단어들요. 아이들은 규칙도 외우고 예외도 외워야 해요. 한글은 예외가 거의 없다고 했습니다. 쓴 대로 읽힌다고요. 저는 3일 동안 배우면서 그걸 느꼈어요. 조합만 알면 모든 글자를 읽을 수 있었으니까요. 회사에 도착했습니다. 책상에 앉아서 노트를 다시 펼쳤어요. 이번엔 학습 시간을 비교했죠. 영국 아이들은 읽기를 배우는데 평균 2년에서 3년 걸립니다. 매일 학교에서 배워도요. 한글은 며칠에서 몇 주라고 했어요. 정말 그럴까? 저는 인터넷을 검색했습니다. 한국 어린이 문해율이라고 쳤죠. 자료가 나왔어요. 한국의 문맹률은 1% 미만이었습니다. 영국은 어떨까요? 제가 알기로는 16% 정도가 기능적 문맹이에요. 제대로 읽고 쓰기 어려운 사람들이죠. 통계가 이렇게 다를 수가 있나? 점심시간에 동료 제임스를 만났습니다. 저는 조심스럽게 말했어요. 제임스, 한글이라는 거 알아?
그가 고개를 저었죠. 한국 글자? 잘 모르는데. 저는 노트를 보여줬습니다. 24개 글자로 모든 소리를 표현할 수 있대. 배우는데 며칠이면 된대. 제임스가 웃었어요. 그럼 우리는 뭐 하는 거야? 300페이지 교재 만들고. 그 말에 가슴이 철렁했습니다. 맞아요. 우리는 뭘 하고 있는 걸까? 오후 내내 일이 손에 잡히지 않았어요. 머릿속으로 계속 생각했습니다. 한글의 원리를 영어에 쓸 수 있을까? 하지만 현실적으로 불가능하죠. 영어는 영어예요. 1000년 넘게 써온 문자를 바꿀 수는 없잖아요. 철자법을 다시 만들 수도 없고요. 그래도 뭔가 배울 게 있지 않을까? 한글의 체계성, 규칙성 같은 거요. 그 원리를 교육 방법에 적용할 수는 있지 않을까? 퇴근 후 집으로 걸어가며 생각했습니다. 저는 지금 뭔가 중요한 걸 발견한 것 같아요. 하지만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일주일이 지났습니다. 저는 한글 공부를 계속했어요. 매일 밤 30분씩이었죠. 이제는 간단한 문장은 꽤 읽을 수 있게 됐습니다. 그런데 마음 한구석이 불편했어요. 이걸 누군가에게 말하고 싶었지만 어떻게 말해야 할지 몰랐습니다. 목요일 점심시간이었어요. 동료들과 샌드위치를 먹고 있었죠. 저는 조심스럽게 꺼냈습니다. 요즘 한글을 배우고 있다고요. 엠마가 한글이 뭐냐고 물었어요. 저는 설명했죠. 한국 문자인데 24개 글자로 되어 있고 배우기가 엄청 쉽다고요. 제임스가 끼어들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랑 무슨 상관이냐고요. 저는 말했어요. 우리 파닉스 교재는 300페이지인데 한글은 원리만 알면 며칠이면 돼요. 분위기가 싸늘해졌습니다. 엠마가 말했어요. 사라, 우리는 영어 교재 만드는 회사야. 한국 문자랑은 상관없어. 제임스도 영어는 영어라며 바꿀 수 없다고 했죠. 그냥 우리 일이나 하자고요. 더 이상 말하지 않았습니다. 분위기만 이상해질 것 같았어요. 오후에 책상에 앉아 있는데 마음이 무거웠습니다. 동료들 말이 맞아요. 우리는 영어 교재를 만드는 사람들이에요. 한글이 아무리 효율적이어도 영어를 바꿀 수는 없죠. 하지만 자꾸 생각났습니다. 한글의 체계성, 규칙성이요. 저는 6년 동안 파닉스 교재를 만들었어요. 그런데 갈수록 책은 두꺼워지고 복잡해졌죠. 퇴근 후 집에 돌아왔습니다. 저녁을 먹고 소파에 앉았어요. 텔레비전을 켰지만 집중이 안 됐습니다. 노트북을 열었습니다. 오늘은 한글 공부를 안 하려고 했는데 손이 저절로 움직였어요.
한글 연습 파일을 열었죠. 문장을 하나씩 읽으며 생각했습니다. 내가 왜 이러고 있지? 동료들 말처럼 이건 우리 일이랑 상관없는 건데. 하지만 멈출 수가 없었어요. 한글을 배울수록 영어 철자법의 문제가 더 선명하게 보였습니다. 왜 knife의 K는 소리가 안 날까? 왜 tough와 도는 철자가 비슷한데 발음이 다를까? 한글에는 이런 문제가 없었어요. 쓴 대로 읽히니까요. 조합만 알면 처음 보는 단어도 읽을 수 있었죠. 밤 11시가 넘었습니다. 저는 침대에 누워서 천장을 봤어요. 머릿속으로 질문이 맴돌았습니다. 내가 6년간 만든 교재들이 비효율적이었다는 걸까? 더 나은 방법이 있었는데. 우리가 몰랐던 걸까? 아니면 이건 그냥 문자 시스템의 차이일 뿐일까? 답을 찾을 수 없었어요. 하지만 한 가지는 확실했습니다. 한글을 알게 된 이후로 저는 예전의 제가 아니었어요. 다음 날도 그 다음 날도 저는 한글 공부를 계속했습니다. 이제는 취미처럼 됐어요. 회사 일은 일이고 이건 제 개인적인 관심사였죠. 동료들에게는 더 이상 말하지 않았습니다. 혼자만 알고 있으면 되니까요. 하지만 머릿속에서는 계속 질문이 맴돌았어요. 이 원리를 어떻게든 쓸 수 있지 않을까? 2주가 더 지났습니다. 한국 출판사와의 프로젝트가 본격적으로 시작됐어요. 첫 화상 회의 날이었죠. 오후 3시 회의실에 들어갔습니다. 노트북을 켜고 화상 프로그램에 접속했어요. 화면에 김지훈 씨가 나타났습니다. 서울 사무실이었죠. 인사를 나누고 프로젝트 일정을 논의했습니다. 번역 방향, 출간 일정 같은 것들이요. 회의가 거의 끝나갈 무렵이었어요. 저는 궁금한 걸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조심스럽게 물었어요. 지훈 씨, 한국 어린이들은 정말 한글을 빨리 배운다고 들었는데 사실인가요? 김지훈 씨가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네, 맞아요. 초등학교 1학년 1학기면 대부분 읽고 쓸 수 있어요. 길어야 6개월이요. 6개월이요? 저는 다시 물었습니다. 영국은 평균 2년에서 3년 걸린다고 설명했죠. 정말 그렇게 빠르냐고요. 지훈 씨가 고개를 끄덕였어요. 한글은 규칙이 명확해서 배우기 쉽다고 했습니다. 자음과 모음만 알면 조합해서 읽을 수 있으니까요. 회의가 끝나고 저는 자리에 앉아 있었습니다. 머릿속이 복잡했어요. 정말 6개월이면 된다고요? 영국의 3분의 1 시간이잖아요. 사무실로 돌아와서 검색을 시작했습니다. 한국 문맹률 통계를 찾았어요. 자료가 나왔죠. 한국의 성인 문맹률은 1% 미만이었습니다.
영국은 어떨까요? 저는 영국 교육부 자료를 찾았어요. 성인의 16%가 기능적 문맹이라고 나와 있었습니다. 제대로 읽고 쓰기 어렵다는 뜻이죠. 숫자를 비교해봤습니다. 한국 1%, 영국 16%. 16배 차이예요. 이게 정말 문자 시스템 때문일까? 더 찾아봤습니다. 유네스코 자료도 나왔어요. 한글은 배우기 쉬운 문자로 평가받고 있었습니다. 실제로 일부 아프리카 국가에서 한글 원리를 응용한 문자를 만들었다고 했어요. 저는 의자에 기댔습니다. 이건 우연이 아니에요. 명확한 차이가 있었죠. 그날 저녁 집으로 걸어가며 생각했습니다. 내가 할 수 있는 게 뭘까? 영어를 한글로 바꿀 수는 없어요. 하지만 원리는 배울 수 있잖아요. 한글의 체계성, 규칙성, 조합 방식. 이런 원리를 영어 파닉스 교육에 적용할 수는 없을까? 집에 도착해서 노트를 펼쳤습니다. 새로운 페이지를 열고 제목을 썼어요. 한글 원리를 응용한 영어 교육법. 먼저 한글의 강점을 정리했습니다. 첫째, 24개 기본 글자로 시작. 둘째, 명확한 조합 규칙. 셋째, 시각적으로 보이는 구조. 넷째, 예외가 거의 없음. 영어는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까요? 영어도 소리별로 분류할 수 있어요. 비슷한 소리끼리 묶고 규칙을 단순하게 만들고 시각적으로 보여주면 어떨까? 밤 10시가 넘었습니다. 저는 여전히 노트에 뭔가를 적고 있었어요. 아이디어가 계속 떠올랐죠. 이건 가능할 것 같았습니다. 영어를 바꾸는 게 아니라 가르치는 방식을 바꾸는 거예요. 한글처럼 체계적으로, 규칙적으로요. 다음 날 아침 출근길이었습니다. 지하철에서도 노트를 보며 생각했어요. 이걸 어떻게 시작하지? 회사에 도착했습니다. 편집장 사무실 앞을 지나가다가 멈췄어요. 문을 두드려야 할까? 아직 아이디어 단계인데 말해도 될까? 고민했습니다. 하지만 해보지 않으면 모르잖아요. 용기를 내서 문을 두드렸습니다. 편집장 사무실 문을 두드렸습니다. 안에서 들어오라는 소리가 났어요. 심장이 두근거렸죠. 앤드류 편집장이 책상에 앉아 있었습니다. 저는 노트를 가슴에 안고 들어갔어요. 시간을 좀 내달라고 했죠. 앤드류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저는 의자에 앉아서 노트를 펼쳤어요. 손이 떨렸죠. 새로운 파닉스 교재 아이디어가 있다고 말했습니다. 지난 몇 주간 연구한 내용을 설명했습니다. 한글의 체계적 구조, 명확한 규칙, 시각적 조합 방식을 이야기했어요.
그리고 이 원리를 영어 교육에 적용할 수 있다고 말했죠. 앤드류가 물었습니다. 한글이 우리랑 무슨 상관이냐고요. 저는 준비한 자료를 보여줬어요. 한국 문맹률 1%, 영국 16%. 학습기간 비교. 통계 자료들이었습니다. 설명을 계속했어요. 영어를 바꾸자는 게 아니라고요. 가르치는 방식을 개선하자는 거라고 했죠. 소리를 체계적으로 분류하고 시각적으로 보여주고 규칙을 단순하게 만들자고요. 앤드류가 팔짱을 꼈습니다. 표정을 읽을 수 없었어요. 한참을 생각하더니 말했습니다. 좋아요. 시장 조사 차원에서 소규모 프로젝트로 승인하죠. 샘플 챕터를 만들어 보세요. 심장이 뛰었습니다. 정말 시작할 수 있다고요? 감사하다고 인사하고 사무실을 나왔어요. 그날부터 작업이 시작됐습니다. 퇴근 후에도 주말에도 계속 작업했어요. 영어 소리를 체계적으로 분류했습니다. 비슷한 소리끼리 묶었죠. 한글처럼 시각적 구조를 만들었어요. 자음은 파란색, 모음은 빨간색으로 표시했습니다. 조합하면 어떤 소리가 나는지 그림으로 보여줬죠. 발음기관 그림도 추가했습니다. 한글이 입모양을 본떴듯이 영어 소리도 어디서 나는지 보여줬어요. 혀를 이 사이에 넣는 소리, 혀를 말아서 내는 소리요. 3개월이 지났습니다. 샘플 챕터가 완성됐어요. 50페이지였습니다. 기존 파닉스 교재에 같은 내용이 120페이지였는데 말이죠. 앤드류에게 보여줬습니다. 그가 한 장 한 장 넘기며 봤어요. 깔끔하다고 했어요. 규칙이 명확하다고요. 저는 기다렸죠. 앤드류가 말했습니다. 전체를 완성해보세요. 정식 프로젝트로 올리겠습니다. 저는 믿을 수 없었어요. 정말 책이 될 수 있다고요? 다시 3개월이 지났습니다. 매일 밤 작업했어요. 주말도 없었죠. 하지만 힘들지 않았습니다. 뭔가 의미 있는 일을 하고 있다는 느낌이 들었어요. 마침내 완성됐습니다. 전체 120페이지였어요. 제목은 Sound Shapes로 정했습니다. 소리의 모양이라는 뜻이죠. 한글에서 영감을 받은 이름이었습니다. 표지 디자인도 완성됐어요. 알록달록한 블록들이 조합되는 그림이었습니다. 마치 레고처럼요. 한글의 조합 원리를 시각화한 거였죠. 인쇄소로 보냈습니다. 2주 후 샘플이 도착했어요. 제 책상 위에 놓인 책을 보며 눈물이 났습니다. 6개월 전만 해도 한글이 뭔지도 몰랐어요. 그런데 지금 제 손에는 한글의 원리를 담은 영어 교재가 있었습니다.
동료들이 축하해줬어요. 제임스도 엠마도요. 처음엔 이해 못했지만 이제는 응원해줬습니다. 책을 들고 창밖을 봤습니다. 런던의 가을 하늘이 맑았어요. 새로운 시작 같았습니다. 책이 출간된 지 3개월이 지났습니다. Sound Shapes는 서점 베스트셀러 목록에 오르지 못했어요. 판매량도 평범했죠. 하지만 이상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특정 커뮤니티에서 입소문이 나기 시작한 거예요. 처음엔 난독증 아동 부모 모임이었습니다. 한 엄마가 온라인 후기를 남겼어요. 자기 아들이 3년 동안 읽기를 포기했는데 이 책으로 2개월 만에 진전이 있었다고요. 시각적 구조가 도움이 됐다고 했습니다. 다음은 영어를 외국어로 배우는 학생들이었어요. 폴란드에서 온 유학생이 이메일을 보냈습니다. 영어 철자법이 너무 어려웠는데 이 책 덕분에 규칙을 이해하게 됐다고요. 회사에서 작은 출판 기념회를 열었습니다. 동료들이 모였어요. 앤드류 편집장이 말했습니다. 대박은 아니지만 필요한 사람들에게 닿고 있어요. 그게 중요하죠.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맞아요. 세상을 바꾸는 건 아니지만 누군가에게는 도움이 되고 있었어요. 그날 밤 집에 돌아와서 블로그를 열었습니다. 몇 달 만에 글을 쓰는 거였어요. 제목은 한글에게서 배운 것이었습니다. 우연히 한글을 알게 된 이야기, 3일 만에 읽게 된 경험, 그리고 깨달은 것들을요. 마지막 문단을 이렇게 썼습니다. 나는 영어를 한글로 바꾸자는 게 아닙니다. 그건 불가능하고 필요하지도 않아요. 다만 500년 전 한 사람이 모든 백성이 쉽게 배울 수 있는 문자를 만들기 위해 고민했던 그 철학을 우리도 배울 수 있다고 믿습니다. 글을 올렸습니다. 많은 사람이 읽지는 않았지만 몇몇 댓글이 달렸어요. 공감한다는 내용이었죠. 다음 날 출근길이었습니다. 지하철에서 한글 공부 앱을 열었어요. 요즘은 중급 과정을 하고 있었습니다. 이제는 짧은 기사 정도는 읽을 수 있게 됐어요. 회사에 도착해서 새 프로젝트 회의가 있었습니다. Sound Shapes 후속편 이야기였어요. 이번엔 좀 더 확장된 버전으로 만들자고 했죠. 퇴근 후 집으로 걸어가며 하늘을 봤습니다. 런던의 겨울 저녁이었어요. 가로등이 하나씩 켜지고 있었죠. 문득 생각했습니다. 1년 전 이맘때 저는 뭘 하고 있었을까? 그때는 한글이 뭔지도 몰랐어요. 그냥 똑같은 일상을 반복하고 있었죠. 지금은 달라요. 매일 밤 한글을 공부하고 새로운 교재를 만들고 다른 방식으로 생각하게 됐어요. 작은 변화지만 제게는 큰 의미였습니다.
집에 도착했습니다. 책상 앞에 앉아서 노트북을 켰어요. 서울행 항공권을 검색했죠. 내년 봄쯤 휴가를 내서 가보려고요. 한국에 가면 뭘 할까요? 서점에 가서 한글 책을 사고 싶어요. 직접 읽어보고 싶거든요. 그리고 한글 박물관도 가보고 싶습니다. 책상 모니터 옆에 작은 포스트잇이 붙어 있었어요. 제가 한글로 쓴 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세종대왕. 발음이 맞는지는 모르겠어요. 하지만 마음을 담아서 썼습니다. 500년 전 누군가의 고민이 500년 후 런던의 편집자에게 닿았으니까요. 노트북을 닫고 창밖을 봤습니다. 런던의 밤이 깊어가고 있었어요. 내일도 출근하고 교재 만들고 한글 공부하겠죠. 평범한 일상이에요. 하지만 이제는 다르게 느껴집니다. 작은 발견 하나가 제 삶을 바꿔놓았으니까요. 끝까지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댓글은 사랑입니다.